아, 나 여러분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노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 카러플. 어, 아니, 스피드로 빠른 시작 방 검색을 지금 하고 있고요. 빨리 해라. 아, 방장에 시, 그냥 시작하면 될 건데 꼭 이렇게 기다려야 되니? 빌리지 고가의 질주. 아, 고가의 질주. 어, 왜 고가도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그런 얘기일 거예요. 난이도는 아, 시작이 별로 안 좋았어. 근데 차가, 내 차가 더 빨라. 제 차가 왜 이렇게 빠르지? 내가 좋은 차를 선택을 했는 것 같아요. 아, 중앙선 침범이다. 깜빡이를 켜고 여긴 어차피 깜빡이가 없어. 깜빡이를 자기 본명으로 얘기하면 그거죠. 방향지시등. 아, 나도 면허를 따야 되는데 지금 나이로는 면허를 딸 수는 있어요. 아, 시험 칠 수는 있단 말이야. 면허 시험을 칠 수는 있어. 근데 아직 뭐 아직 뭐 어느 정도 운전에 대한 그런 게 있, 있어야지 뭐 면허 시험을 쳐, 칠 건데 아직은 그런 게 없어요. 예, 연속 순간 부스터. 난 먼저 간다. 바이 다들.
원래 이 부스터 나오는 게 어, 일정 시간 되면 나오는 것도 있고 드리프트를 하면 나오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수, 쇼트 드리프트는 안 되나봐. 난 간다 이것들아. 안돼, 여기 위험하다 위험하다. 됐다. 왜 박아 얘는 또 이 디즈니. 한 바퀴에 보통 일 분 삼십 초 걸렸고요. 아니, 일 분 십삼 초 오, 아니 일 오 걸렸습니다. 어, 평균 속도는 한 백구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로리 알벨 이 분 이십구 초 걸렸습니다. 일 초만 더 느렸어도 이 등 될 뻔했어요. 당장이 됐지만 그냥 끝내고요. 네, 자 여러분, 오늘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고가도로를 좀 갔다 왔는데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